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중대가 더 가까운 골목길인 것 같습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편하게 쉬고 있는. 저도 여기 이 계단에 벽화가 있는 거. 아, 요즘 무릎이 아파서 오늘은 파스투원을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도 일동 골목길 마지막 촬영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오늘은 상도 일동 골목길 마지막 편 나왔습니다. 햇볕이 떴네요, 흐리다가. 자, 현재 여기는 상도시장의 끝부분이고요. 상도역 인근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신 곳은 남현교회 뒤편 옛날 밤거리 있는 곳이고요. 또 여기는 옛날에 아주 긴 계단이 있었던 곳입니다. 에스엘아이님이 어, 못 보신 골목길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대부분이 다 신축 건물들이라 남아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상도역 인근 지역은 대부분이 다 신축 건물이고요. 여기 태릉 솔박갈비, 상당히 오래된 집 같습니다. 저 뒤로 보이는 삼성 상도빌라. 헐, 여기 노다지 보시탕 삼계탕 집이 문을 닫은 것 같은데요. 맛집이었는데. 일단 여기를 통과해서 상도터널 인근에 있는 이화역국에서 흑석동 넘어가는 골목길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 시간에는 이화 피부과에서 상도터널 위쪽으로 갔는데 오늘은 이쪽 중대에 넘어가는 골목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골목은 보다시피 거의 대부분이 신축 건물이고요. 이화 피부과 건물인데 정말 오래된 예쁜 건물이네요. 중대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카페들이 많네요, 의외로. 문방구와 빨래방도 있고요. 오, 아, 문방구가 있었던 게 저 뒤편에 강남 초교가 하나 있네요.
오, 독특한 디자인의 헤어샵이 있네요. 날씨가 후덥지근합니다. 와, 드디어 언덕길을 다 올라왔습니다. 중대 후문 쪽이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숭실대에서 흑석동 넘어가는 지름길이 있는 곳, 중앙대 건물입니다. 와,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골목길이 시작되네요. 언덕길입니다. <laughs> 아, 숨차. 원룸. 옛날 집들은 거의 없어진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는 상도로 길입니다. 빌라 원룸촌이네요, 대부분 다. 여기는 청년 창업지원센터라고 하는데 이 오른편에 아주 오래된 집이 있습니다. 오, 대저택이었어. 딱 보면은 갤러리 느낌이 나고요. 따로 간판이 없는 걸로 봐서는 개인주택인 것 같습니다. 오, 정말 멋지네요. 와, 아주 조용한 골목길 안에 초록색 기와가 있는 집이 있네요. 고양이 한 마리가 편하게 쉬고 있는 것 같네요. 이쪽 동네는 딱 한 번 와본 적이 있는데 오늘은 좀 많이 헤맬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대부분의 골목길을 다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 집은 정말 대저택입니다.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아, 혼솔.
와, 내리막길이다. 이런. 제가 오르막은 잘 올라갈 수 있어도 내리막은 무릎이 좀 아픈 것 같아요. 와, 이 골목길은 되게 멋지네요. 경북 쌀 슈퍼. 한적한 골목길입니다. 여기는 길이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죠. 자, 드디어 한 골목길이 나왔습니다. 와, 여기도 빌라촌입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공사를 하는 곳이 있는 걸 보니까 한 번에 싹 밀어버리는 재개발은 피한 것 같습니다.
숭실대 방향으로 길을 쭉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간간히 이런 흔적들이 보이긴 한데요. 연결 통로가 없습니다. 계단은 있는데. 만스 에스알아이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당황스러우실 것 같아요. 너무도 많이 바뀐 모습에. 주위에 숭실대랑 중앙대가 있어서 그런지 원룸텔 요즘 유행하는 주택들이 상당히 많네요. 저기는 아주 오래된 기와지붕의 집입니다. 여기는 실로암 교회라고 하는데 상당히 규모가 큽니다. 오. 저 멀리 중앙하이츠빌이 보이네요. 상도시장 근처. 아주 가파른 계단길이 하나 있고요. 와, 정말 높습니다, 계단이. 굴뚝 있는 집들은 그냥 살고 계시나 봅니다. 이쪽 골목에는 의외로 고급스러운 집이 많습니다. 현재 제가 걷고 있는 상도시장 뒤편을 한증막이라고 그러는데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드물더라고요. 한증막이 어디에 있었으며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저 집은 꽤 이쁩니다. 그래도 한 집 앞에 앵무새를 잃어버린 분이 있어서 이렇게 붙여놨네요. 와, 여기는 윗동네랑 아랫동네가 구분이 되어 있나 봅니다. 아래로 연결되는 길이 없네요. 여기는 가로수가 느티나무라 여름에는 상당히 시원할 것 같아요. 여기에 통로가 있는데 내려가 볼까? 와, 다행히 연결 통로는 있습니다. 아, 여기는 바로 상도시장으로 연결이 되네요.
잠시 상도시장을 지나면서 다음 골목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회전해서 시장 뒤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뒤편으로 오니까 그래도 오래된 가게들이 보이네요. 오래된 세탁소, 태권도장, 오래된 미용실과 옷가게. 여기는 수정옥 사우나라는 목욕탕 같은데 되게 오래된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는 상신빌라 수정옥 사우나 옆입니다. 조금 더 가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오늘은 어찌 보면 상당히 지루할 수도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상도 성결교회랑 상도 유치원, 한적한 골목길입니다. 어르신에게 한증막에 대해서 물어볼까요? <laughs> 아실라나? 어머니, 옛날에 한증막이 어,
아, 이제 나가야 돼요, 한정막.
뭐 있긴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름이 이름이 한증막이야. 이제 그거 없어졌으니까.
아,
저 대림 아파트 있는 쪽인데.
그래요? 아, <laughs> 예.
없어진 지 오래돼.
그래요. 아, 예. 서울에 잘 모르는 길을 가면은 요 전봇대에 써 있는 보안등을 보시면은 무슨 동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은 오성빌라라는 건물인데, 어, 빨간 벽돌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버텨온 것 같아요. 에스알아이님이 놀이터를 얘기하셨는데 아마 이곳이 아닐까 싶네요. 놀이터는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와, 놀이터 근처에는 옛날 집들이 꽤 보입니다. 자, 드디어 에스알아이님이 원하시던 그 긴 계단과 놀이터가 있는 곳 도착했습니다. 옛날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계단은 바뀌었지만 옛날 집들도 꽤 있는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성결교회가 있네요. 제가 내리막 계단을 내려가면 무릎이 엄청 아픈데 지금 파스 투혼 중입니다. 아, 아프다. 자, 옛날 놀이터와 연결되는 긴 계단 중간쯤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바뀌었네요. 저도
그러니까 나도 요 뒤는 지금 안 올라가 봤는데 뒤에도 뭐가 있나요 지금?
지금 대부분 다 신축 빌라밖에 없어요.
아, 빌라요?
예.
어.
에스알아이님의 추억이 있다고 하니까 옛날 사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상도시장 길로 들어왔네요. 와, 뻥튀기 하시는 분이 있다. 이쪽 골목길은 내가 안 본 것 같은데 여기는 사진 찍었던 적이 있는 기억이 나는데요. 와, 이런 곳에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상도 일동 골목길 마지막 편이었습니다. 조금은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봤던 아주 긴 계단과 놀이터, 거기가 아마 viewpoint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내일은 오랜만에 새벽에 명동에 일하러 가야 되는데 현장 일 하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헐, 남현교회 올라가는 예쁜 그림이 있는 계단을 철거를 해버렸네요. 계단이 없어져 버렸습니다.